뭐 하는 거야, 윤서?
아빠 손도 안 씻었는데.
네, 안녕하세요.
형, 저,
부츠.
뭐 하는 거야, 윤서? 뭐 하는 거예요, 윤서? 벌 서는 거야? 그럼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어, 홍아 뭐 하는 거야, 형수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제가?
영서 일로 와.
뭐 하는 거예요?
아빠, 아빠 손 좀.
윤서 뭐 하는 거예요?
자,
어?
안녕히 다녀오셨습니다.
<laughs> 다녔습니다.
아빠 손도 안 씻었는데.
야, 이따가 아빠 손 씻고 올게, 손 씻고. 손 씻고 올게. 손 씻고 올게, 손 씻고.
이리 와, 이리 와. 엄마한테.
아빠.
안녕.
안녕하세요. 엉덩이 꼬이, 엉덩이 꼬이, 엉덩이 꼬이.
무슨 게임해?
이거 좀비 게임.
우와. 그건 뭐야?
자판기야, 자판기. <laughs> 에, 안녕하세요. 안녕히 다녀오셨습니다. 동고, 동고, 동고. 안녕히 다녀오셨습니다.
다녀오셨습니까? 해야지.
안아줘, 빨리.
우와! 안녕. 아니, 뭐야, 혼자. 야, 아빠 손도 안 씻었어. 더럽단 말이야.
잠깐만, 잠깐만.
우와, 씨. 알았어, 이제 좀 내리면 안 될까? 아빠 옷 좀 갈아입게, 손도 씻고.
어, 앉아.
너 찍으라고?
네가 내려.
너 찍으라고?
아, 싫어, 앉아, 아빠. 딱 한 번만. 재밌었어.
다 먹었어?
아빠, 나 밥 다 먹었다. 만져봐.
이야, 힘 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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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러니까 기분 좋아, 지금.
그래.
안녕히 다녀왔습니다. 차, 차야!
경, 네!
경찰!
경찰!
안녕히 다녀왔다니까?
네, 다녀, 안녕히 다녀왔습니다. 오, 그래, 그래. 응네.
요 와봐, 아빠, 아빠, 안녕히 다녀오셨습니다. 근데 요 와봐.
오자마자? 어디?
엄마한테 밥 주고 베개도 하, 하고 그리고 따뜻하게 이렇게 해줘.
연서.
아, 엄마 따뜻하겠다. 아, 아빠.
그래서 엄마한테 말해봐.
어서 오세요. 윤서가요, 여기 이렇게 total care를 해줬어요.
네.
윤서가 밥 차려주고요, 음료수 주고요, 안마 해주고요, 베개 베어주고, 이불 덮어주고, 이렇게 해줬어요.
밥,
책도 갖다 줬어요.
뽀뽀도 해줬어요?
뽀뽀는 안 해줬어요.
뽀뽀해주세요.
엄마 뽀뽀해주세요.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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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왜?
알았다.
어, 닦았어. 닦았어.
아! 난 해적이다! 난 해적이다!
너 뭐라고?
난 해적이다! 난 해적이다!
너 해적이야?
난 해적이다! 응. 해적!
어, 귀여워.
안녕히 다녀왔습니다.
어, 인서 머리 잘랐네? 너무 예쁘다. 응? 알았어.
안아줘.
안아줘?
아파, 엄마.
아빠 손 위에 올라갈까?
응.
자. 우와! 우와! 짜! 우와! 자, 아빠 손 씻고 왔어요, 아기들.
나 더, 나 더, 포도 꽉 덮어줘. 다 덮어줘.
아.
아빠도 궁금하다. 뭐 하는지, 윤서.
아, 노래 부르는 거야, 이거.
<laughs> 아빠도 같이 보면 안 돼?
안 돼.
토도영어 혼자 보는 거야?
아빠도 같이 보고 싶다, 토도 영어.
에, 알았어. 혼- 혼자서 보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혼자서 보는 거 아니야. 음.
What is your favorite color?
어, 나는 무지개.
Rainbow? What is your favorite animal?
나는 멍멍이랑 토끼. 아, 아니, 아니, 아니. 뭐, 나는 멍멍이랑 야옹이.
아, 알아듣네. <laughs> 신기하게.
어.
형서야, what is your favorite color? 형아. 야, 그걸 찍고서 알파벳을 맞추네, 윤서가.
음, 그러니까 그 생긴 거 알파벳을 아는지는 모르겠지만 생긴 걸 보고 발음이랑 맞춰.
어.
그러니까 토도
아, 이걸 D, O, G를 보면 개라는 걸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그치, 그치. 이제
개라는 걸 아는 건가? 그냥 dog만 하는 건가?
알지? 여기서
윤서야, 윤서야, dog가 뭐야?
멍멍이!
뭐, 멍멍이.
알았어.
멍멍이.
Cat이 뭐야?
음, 야옹이.
어,
어, 고마워, 대답해줘서.
알지. 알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Map. Map.
Map! 끝! 하이파이브! 재밌다, 이거, 이거 게임 같다, 그치?
원래 게, 이거 소도, 이거, 이거 토도 영어 게임이야.
토도 영어 게임이야. 그렇
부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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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게임.
그렇죠.
이거 잠 오는 거야, 들으면.
잠이 와?
응, 이거 들으면.
아, 아빠 자도 돼?
어, 이거 들고 자. 들고. 너무 졸려서 자고 싶지, 이거를. 어머니.
어, 엄마도 졸려.
뭐해?
아, 윤서 토도 영어 하는 거 리포트가 와.
응.
이메일로. 볼래?
어떡해? 한번 봐봐. 오, 3점이네.
<laughs> 근데 이거 봐. <laughs> 어, 스코어가 3점인데 평균 스코어가 4.7이야.
음, 우리 윤서가 잘하는 친구는 아니구나. 귀여운 친구지, 우리 윤서는.
아니, 봤잖아. 그거 발음.
아, 뭐, 뭐지?
뜰, swim 해야 되는데. swim.
아, 버트.
Bird.
버트! 버트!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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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
이렇게 설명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 왜 키즈노트 써주듯이.
음, 좋다. 이거 약간 학습지, 옛날 우리 학습지 같은 개념이네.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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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온라인 학습지네.
응.
이게 그러면 토도 수학도 이렇게 돼 있나? 이런 시스템이?
어, 토도 수학도 와.
어, 아, 이거 상담하기도 있네, 여기.
근데, 음.
누르면 뭐가 되지?
우와.
오.
나 요즘 같은 데 딱이네.
그러니까 궁금, 아, 못 나가니까.
어, <laughs> 나가지도 못하고 선생님 오지도 못하니까.
선생님, 선생님 집 못 오니까. 어, 마스크 쓰고 선생님 오는 거보다 이게 낫겠네.
음, 음. 이런 거예요.
음.
좋지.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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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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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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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eam.